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세상이 아무리 각박해도 인심은 후하게 해야 합니다. 그래야 만사가 잘 풀리니까요. 그렇게 선의를 베풀고 잘 해야만이 뭐 나중에 좀 좋아지겠죠. 뭐 별거 있습니까?
이 일이 여사일이 아니라, 이 일이 여사일이 아니라, 이 아파가 건강이야. 나는 움직이도 못하고, 안 돼야 돼가 된다.
그래서
시끄럽다고 아이가, 거기 간, 전 전에
내일 비가 온다고 합니다. 비가 오고 그렇게 한다는데 오늘 급하게 이렇게 조판을 다 짜놨기 때문에 이제 악인은 악인대로 선인은
방어를 해라, 언제든지.
그 자리에 완전 댕기지 말아 했는데 그 자리에 완전
선인대로 이제 조판이 다 짜졌어요.
그 자리.
그래서 이제
그래, 나가지 말아야지.
서로가 대립되는 경우도 있고 조화롭게 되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타납니다.
그럼 뭐라고 하는
그러다가 이제 마지막 때에 다 악인은 악을 악인대로 쓰이고 선인은 선인대로 쓰입니다.
뭐,
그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.
이쪽에 가서 다시 오겠
지금까지는 이렇게 구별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파를 하고 그래 했죠.
동해로 가가지고 단독 초밥집이나 그런 거 사가 그걸 살아야지.
아파트 있어도 있어도 안 사는 거 봐라.
그런 사이에 기회를 준 겁니다. 기회를 주고 또 기회를 주는데 깨닫지 못하고 그러면
아버지도 어떻게 끊었다는 모르지.
그래 된 거죠. 이제 완전히 갈라진 겁니다.
담배를 피지.
바꿀 수가 없어요. 그렇다 해서 이제 악인이 더 악인이 행동을 할 수 있느냐? 그렇지는 못해요. 조판이 다 짜졌기 때문에 조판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. 어쩔 수가 없어요. 조판이 하라는 대로 하는 거지. 조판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겠다 할 수도 없고, 조판대로 하지 마라 했는데 아,
뭐, 아파트 사야 되니까.
조판대로 하라는데 안 할 수도 없고 그렇습니다.
일단을 나가니까 또
선인도 마찬가지고, 선인도 조판대로 하랬는데 할 수도, 하지 않을 수도 없고, 하지 말랬는데 할 수도 없습니다. 선인과 악인은 조판대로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.
그 남자가 여자를 다 만나서
결론은 쫙 가져가죠.
뒤에 딴다. 그래가 망했단다.
상과 벌이 있는 것입니다.
못난 것은 그래.
천국과 지옥이 있는 거죠. 그렇다 해서 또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. 지옥도 지옥, 지옥 나름입니다. 지옥에 가서도 충분히 생활할 수 있어요. 지옥 생활도, 지옥 생활도 뭐 괜찮습니다. 여기서 악한 생활하면 대가를 받아야죠. 지금까지 한 행동을 봐서 그렇게 받는 것도 당연하다 생각하세요. 뭐 억지 부리고 그럴 거 없습니다. 지금까지 행기 연인데 당연하다고 생각해야죠.
조금 뭐 밥 안
당연히. 그래야죠. 어.
제일 무서워.
여자가
선한 사람들은 당연히 또 상을 받아야 되고 천국에 가야 되고 그렇죠.
제일 무서운 게 뭔가 아나? 배고픈 게 제일 무서운 거다.
자, 여러분, 이제 은혜의 길이 열렸습니다.
배가 안 꼬라봐서 눈이 봐라. 씨발 뒤지냐 안 뒤지냐.
선인들에게는 이제 점점 잘 되고, 물질적으로 잘 되는 거야. 뭐 요즘 세계에 물질적으로, 그러나 물질적으로 잘 됩니다. 선인들에게는 물질적으로 잘 되고, 그리고 명예적으로도 잘 되고, 그리고 영적으로도 잘 됩니다. 그게 약속되어 있어요. 아시겠죠? 힘을 내세요. 다 선인들을 위해서 짜져 있습니다. 그러니 걱정하지 마시고, 이제는 영광을 위해서 사시면 됩니다. 영광을 위해서. 그러시면 됩니다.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. <laughs> 그렇게 사시면 즐겁습니다. 즐겁고 행복한 삶을 사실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이 한 행동에 대한 보람이 있어야죠. 보람이 나타나는 것입니다. 그렇게 사시면 됩니다.
설법을 마칩니다.